귤 맛있죠?
진짜 끝내줘요. 너무 맛있어요.
귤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귤 껍질? 선생님, 근데 진짜 여기에 뭔가 귤은 알겠는데 뭔가 독특하고 뭐 신선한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진짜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저 귤 같은 거 가지고 차를 만드는, 예, 차 제다인입니다.
이거는 알겠어요. 귤 껍질 차가 있을 건 알겠고 뭐 다양하긴 한데 요런 것들은 다 어떤 건가요?
이 한번 보세요. 이게 우리 귤 껍질을 까가지고, 예,
대박. 이거 너무 진짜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 젊은 사람들 다 맛보면 거의 다 100에 한 90명은 다 죽습니다. 너무 <laughs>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죽는 거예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뭐 ASMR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네요.
예.
근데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전 솔직히 딱 처음 봤을 때 이거 목화송인 줄 알았어요.
뭐, 아, 예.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 속에 우리 풋귤인데 여기에 홍차가 들었습니다.
제주홍차?
예.
선생님, 이것도 선생님이 개발하신 거죠?
그럼요.
야, 이게 풋귤이 동그랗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요렇게 예쁜 모양을 만드셨는지.
이 끈으로 이제 이렇게 묶어 가지고 뚜껑이 안 떨어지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묶고 묶고 일이 많이, 손이 많이 가요.
야, 그러니까 모양을 내기 위해서 실을 묶었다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 건조시켰던 거구나.
예. 그렇죠. 예, 풀었다. 예, 예. 이 풋귤 향이 그대로 입에 전해지면서 홍차의 그 부드러운 맛이.
쫙 이렇게 퍼지면서 입안을 감싸는.
그렇죠. 예, 안 먹어본 사람은 몰라요.
요거는 어떤 거예요?
요것도 좀 많이 안 봤죠.
네.
이게 옛날 삼국시대 때부터 우리 녹차를 갖다 찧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여기에 이 감귤 이걸 갖다 갈아서 넣은 거예요. 그냥 감귤 떡차라 하죠.
감귤떡차.
네.
진짜 선생님 없잖아요. 선생님은 뭔가 이런 아이템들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주감귤을 너무 고급스럽게 승화시킨 것 같아요.
그렇죠.
요거를 오늘 제가 조금 뭘 하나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진피차, 제일 기본 되는 이 진피차를 갖다가, 예, 이걸 썰어 가지고 한번 만드는 걸 오늘 한 직접 한번 체험해 보고 가시고.
귤껍질차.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저 이렇게 옷 입었어요. 좀 선생님 도와드리려고.
아, 잘 오셨습니다.
저 이제 뭐 하면 될까요?
귤 곶감 만들려고 이게 좀 귤 까는 거 좀 도와주세요.
아니, 귤 곶감 만드는 거예요, 이제?
예,
아까 제가 그렇게 신나게 먹었던 그 곶감이 이제 이렇게 탄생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gasps> 근데 진짜 이 귤 껍질 차를 하려면은 사실 농약이 안 쳐진 거의 유기농 귤로 해야 되겠네요.
예, 유기농 귤을 이렇게 되도록이면 그렇게 하는데 나 유기농 한 사람도 많이 죽었어. <laughs>
이때 요거를 이제
나 건조기에 넣을 거예요. 예, 예.
건조기에다가, 와, 이렇게 좀 일정한 거리를 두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선생님, 이거 요렇게 이제 덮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 좀 고온으로 올리셨나요?
그렇죠. 예.
와.
자, 이걸 이렇게.
아, 손으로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장갑을 많이 끼신 거군요.
예.
어머머머머.
수제차 훨씬 맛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좀 뜨거워도 살짝, 예, 한번 그대로 살짝 손을 넣어가지고 밑에까지, 밑에까지.
어머머머. 이렇게? 으아. 쌤 잘하고 있어요?
자,
<laughs> 비켜주세요. <laughs> 마음에 안 드시는군요. 쌤, 요거를 지금 얼마나 덮으셔야 되나요? 보통 이렇게 한 번 들어가면은
이게 9번 하는 거야, 9번. 9.9포. 9번.
9번 덮는다고요?
예.
그럼 요렇게 해서 다시 내서 다시 건조시켰다가 다시 좀 식혔다가 한 번 더 덮고
냈다, 들어왔다. 예. 그렇지. 예. 죽이죠, 이게 향이.
죽인다고요?
예.
선생님 자꾸 죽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 예.
너무 좋아.
자, 일단 한번 해보시고, 손 좀 놓고. 자, 저거 해주고.
빼시고
자, 좋죠?
빼고.
보세요. 이걸 이제 9번 하면 아까 저렇게 나와지는 거예요.
이게 9번째 덮은 상태인 거네요.
그래서 9번째. 네. 네.
아, 네.
자, 이거 갖다 하나 넣고.
쌤, 향이 너무 좋아요.
좋죠. 그러니까 진짜 원래 진짜 그래요.
진짜. 와.
좋아요. 이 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마지막 과정을 가향 작업이래요.
마지막 작업을 가향 작업.
네, 향을 만들어내는.
향을 가하다.
네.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정식으로 했을 때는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진짜 이걸 왜 차를 마시고 싶은지를 알 것 같아요. 껍질을 그냥 버릴 게 아니네요.
그럼요.
너무 고급스러운 우리나라의 귀한 차라고 할까요? 됐나?
맛보러 갈까요, 혼자?
야, 요거를 맛보러 가는 건가요?
그렇죠.
갓 덮은 요 귤피를 차에다가.
그럼요, 자, 가시죠. <laughs>
나는 궁예야. 선생님 어떠세요?
<laughs>
<laughs> 아, 좋아하시네요. 이런 거 좋아하시네. 아, 요게 그러면은 귤피차.
그렇죠. 이 뚜껑에 여기에 따르면 됩니다. 예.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그 차.
아, 9번을 덮은 구포, 구전, 구포, 구정, 구포, 찔정자.
예. 예, 구정. 구정. 예. 예. 달죠.
달다.
응. 달죠.
오.
응.
아니, 어떻게 그 귤피 껍질인데도 쓰지 않고 달 수가 있죠?
그렇죠. 완전 쓴맛은 없애버리고 구수하면서 달고.
야, 더 꺼지면서.
예.
사람이 더 껴야 돼요.
그렇죠. <laughs>
선생님 진짜 요렇게 뭔가 겨울을 이겨내는 힘, 그리고 코로나를 이겨내는 힘, 이런 게 진짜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우리 안에서 자연에서 나온 이런 진짜 리얼한 이런 것들로 좀 차를 우려서 먹고 또 이렇게 꽃감, 과질처럼 뭐 이렇게 만들어서 먹고 이렇게 했을 때 진짜 근본적으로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연에서 오는 힘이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럼요. 모든 것은 자연에서 시작했으니까 이 자연에서 얻는 이걸로 우리를 치유도 하고 힐링도 하고 뭐 이렇게 다 하는 거죠.
네.
우리 너무나 멀리 갔다 우리 감귤에 대해서 많이 아는 분이 온 것 같아요. 너무나 이쁘게 말을 하고.
감귤 princess.
아, 예, 아,
감귤 공주예요. 감귤이 감. 선생님, 요거 제주 감귤에 대해서 많은 분들한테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예. 지금 제주에 우리 감귤이 너무 많이 생산되고 있잖아요. 이 좋은 감귤을 가지고 조금 더 나은 제품, 더 맛있는 제품 많이 개발해가지고 우리 전 국민이 우리 차를 사랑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우리 다 같이 노력해주면 더 좋겠습니다.
아, 진짜 감귤 프린스 너무 멋져요.
예, 아이, 너무 있습니다.
아, 프린스!
예. 아, <laughs> 제주 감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작! 제주 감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귤이 최고랍니다.